지은오가 낡은 오두막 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는 이미 죽음이 준비돼 있더라고요. 문을 미는 순간 제일 먼저 귀에 들어온 건 사람 숨소리가 아니라 천장에서 삐걱거리며 흔들리는 로프 소리였습니다. 축축한 나무 냄새랑 곰팡이 냄새가 섞여서 코를 찔렀고 어둠에 눈이 조금씩 익어가는 사이에 실루엣 하나가 서서히 드러났는데요. 천장 가까운 자리, 희미한 빛이 스며드는 한가운데에 한우진이 서 있었습니다. 발 근처에는 낡은 의자 하나가 옆으로 쓰러져 있었고 손에는 아직 풀지 못한 밧줄이 느슨하게 잡혀 있었어요. 누가 봐도 마지막을 준비했다가 잠깐 멈춘 사람 얼굴이었습니다. 야, 한우진. 지은오 목소리가 자기 것도 아닌 것처럼 떨렸습니다. 평소처럼 툭 부르는 말투였는데 그 안에 깔린 공포가 너무 선명해서 오두막 공기가 더 서늘해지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우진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눈밑은 퍽퍽하게 꺼져 있었고 입술은 다 말라 있었는데 이상하게 눈빛만큼은 아주 조용하게 정리된 사람 같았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 여기. 우진이 그나마 농담처럼 말해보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잘 따라와 주지 않았어요. 그게 중요해. 지금. 지은오가 벌써 의자 쪽으로 성큼 다가가더니 우진 손에 걸려있던 로프부터 와락 낚아채서 풀어버렸습니다. 마찰 때문에 손등이 쓸려서 빨갛게 벗겨졌지만 아픈 줄도 모르고요. 밧줄이 바닥에 툭 떨어지는 소리가 이상하게 크게 들렸습니다. 야, 뭐 하는 거야? 우진이 반사적으로 손을 뻗었는데 그 손이 허공만 더듬고 말았습니다. 뭐 하긴 내가 하려던 짓 치우는 거지. 여기서 뭐 하려고 한 건지 나한테 좀 똑바로 말해봐. 지은오가 로프를 발로 한 번 더 밟아 멀리 밀어내면서 말했는데요. 눈은 우진 얼굴에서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정리 좀 하려고 했지. 사람이 죽을 준비하는 걸 정리라고 하지 않거든, 한우진. 지은오 말투가 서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둘이 원래 티격태격하는 친구 사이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차갑게 부르는 건 우진도 처음 듣는 느낌이었어요. 문 밖, 조금 떨어진 나무 뒤에서는 이지혁이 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지은오 혼자 보내지 않을 생각이었고 우진이 마지막으로 택시 내린 화면을 찾아 씨씨티비를 거꾸로 뒤지면서 여기까지 따라온 사람이 바로 이지혁이었는데요. 문 앞까진 같이 왔다가 결국 마지막 한 발은 안으로 못 들여놓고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목소리만 듣고 서 있었습니다. 그래, 둘이 원래 이렇게 반말하던 사이였지. 자기만 몰랐던 정서 같은 게 이 좁은 산골 오두막 앞에서야 똑바로 눈에 들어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오두막 안에서는 지은오가 우진 쪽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 있었습니다. 야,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 나한테 절대 간이식해주지 말라고. 내 못된 생모 부탁 들어주지 말라고. 그 말 하려고 왔다며. 지은오가 숨을 고르면서 말했습니다.
그게 알고 보니까 내 얘기였더라. 내 핸드폰 초기화하고 가방 두고 몸만 사라졌다며. 죽으러. 우진이 어깨를 한번 크게 떨었습니다. 그래서 뭐 너는 잘 살면 되지. 뭐. 내가 나 때문에 죄책감 안 느끼게 하려고 그랬던 거니까. 나 하나 없어지면 너는 그냥 못된 생모욕이나 하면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야, 진짜 웃긴다. 지은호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눈가가 벌겋게 달아오르면서도 웃음이 먼저 나오는 게 더 서글펐어요. 내가 죽으러 오던 길에 나한테 들른 거, 그게 뭔 뜻인지 한 번이라도 제대로 생각해봤어. 나 사실 내 오빠인데 끝까지 말 안 해주고 그냥 죽을 거니까 넌 몰랐으면 좋겠다 이거잖아. 우진이 눈을 질끈 감았다가 떴습니다. 그래야 내가 덜 힘들 것 같았어. 누가 그래? 누가 그런 결론을 내려? 나한텐 이제부터가 진짜 지옥인데. 지은호 목소리가 확 튀어 올라갔습니다. 나 버려진 아이였다는 거 직접 들었어. 보육원 앞에 담요에 쌓여 있었다는 얘기도, 돈 봉투랑 같이 놓여 있었다는 것도 다. 말끝이 떨리면서 점점 낮아졌습니다. 그 버린 사람이 내 엄마고 그 사람 살리겠다고 내가 내놓으라던 것까지 다 알게 된 마당에 내가 이 타이밍에 죽으려고 했다고. 그것도 나한테 부탁까지 해놓고. 문 밖에서 듣던 이지혁 손에도 힘이 들어갔습니다. 한우진 진짜. 지혁 머릿속에 욕이 수십 개는 떠올랐지만 아직은 참고 서 있었습니다. 오두막 안 공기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은호야. 우진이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 원래 이렇게 약한 애 아니었어. 진짜로. 근데, 근데, 간 이식 얘기 처음 나왔을 때부터 머릿속에 숫자만 맴돌더라. 성공률, 부작용, 감염 확률 이런 거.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그 숫자가 사람 얼굴로 바뀌더라. 누가 대신 누워야 할지 상상하게 되고 그 자리에 누워있는 내 얼굴이 자꾸 겹쳐 보이는 거야. 우진이 말을 이어가다가 목소리가 잠깐 끊겼습니다. 내가 나 대신 누워있는 장면이 자꾸 떠오르는데 그거 상상하면서 살 자신이 없어졌어. 그래서 차라리 내가 없으면 아무도 그 침대에 안 눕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됐고. 지은호가 그 말을 듣고 숨을 한번 길게 들이켰습니다. 야, 그럼 그냥 살겠다고 해. 나보고 살려달라는 말이라도 해. 왜 혼자 멋있는 척 하면서 죽으려고 하냐고. 멋있는 척 하려고 온 거 아니야. 그래, 그럼 바보 같은 척이라도 하지 그랬냐. 살고 싶다고. 그건 왜 나한테 한 번도 안 했어. 너한테 그런 말하면 내가 또 흔들릴 것 같아서. 우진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미 충분히 흔들렸거든. 나 처음에 생모라고 찾아왔을 때 솔직히 말하면 진짜 많이 흔들렸어. 혈육이라며. 피라고. 그 말 안 먹히는 사람 거의 없잖아. 근데 그때마다 우리 엄마 얼굴이 떠올랐어. 정순이 엄마. 지은호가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빠 사업 망하고 남편 잃고 식당 하나 붙잡고 우리 키운 사람이야. 그런 엄마 두고 내가 나 때문에 잘못될 수도 있는 수술대에 누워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다리가 안 움직이더라. 지강호 그 한심한 놈이랑 엄마 둘이 남겨진 거 상상하면 숨이 안 쉬어졌어. 그래서 포기한 거잖아. 어. 그래서 겨우 포기하고 죄책감으로 매일매일 버티고 있었는데 내가 전화해서 뭐랬는데. 못된 생모 부탁 들어주지 말라고, 내 편인 사람들은 다 말릴 거라고. 그 말 듣고 솔직히 좀 살겠더라. 지은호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내 얘기였던 거잖아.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수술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보고 하지 말라고 그 부탁을 하러 왔던 거잖아. 문 밖에서 듣던 이지혁이 그 순간 고개를 벽에 가볍게 기댔습니다. 둘 다 진짜 똑같이 바보네. 오두막 안 잠깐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우진이 바지 주머니를 더듬더니 구겨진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거 원래는 내가 못 보게 하려고 썼는데 어차피 다 들킨 마당이니까 줘야겠다. 뭔데? 유서. 겸 변명. 지은호가 종이를 받았습니다. 손끝이 떨려서 종이를 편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꾸깃하게 접힌 종이 안에는 눌러 쓴 글씨가 빽빽하게 적혀 있었는데요. 내가 내 오빠라는 말은 끝까지 안 하고 갈 생각이었다. 그래야 내 인생이 덜 꼬일 것 같아서. 못된 생모는 계속 미워하게 두고 나 같은 건 없는 사람으로 남겨두고 싶었다. 그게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라고 착각했다. 몇 줄은 글씨가 번져 있었는데 눈물 자국처럼 보였습니다. 야, 이걸 왜 나한테 안 주고 죽으려고 했어? 지은호가 낮게 물었습니다. 그냥 세상 어딘가에 내 오빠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만 내가 모르는 채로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내가 잘 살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 내가 괜히 과거 들고 와서 흔들어버리는 것 같아서. 야, 나중에 알게 되는 게 제일 잔인한 줄 몰랐냐? 지은호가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미 알았어. 이미 다 들었고 얼굴도 봤고 목소리도 들었고 같이 장난치고 싸우던 친구가 사실 친오빠였다는 걸 이제 와서 알았다고. 우진이 눈을 피했습니다.
아직도 동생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기가 어려운 표정이었어요. 근데 있지. 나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간이식 해주겠다는 말은 못하겠어. 그건 아직도 무서워. 그건 엄마랑 지강호랑 내 인생 다 걸어야 하는 거라서. 근데 적어도 너 혼자 여기서 죽게 두는 건 그건 절대 못하겠다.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문 밖에서 참아오던 이지혁이 결국 문을 확 열어젖혔습니다. 그럼 됐다. 일단 여기서 나가자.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둘 다 놀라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선배? 지혁 선배? 우진이도 어색하게 선배라고 불렀습니다. 두 사람 사이 서 있는 위치가 친구이자 동갑이었던 관계를 한 번에 드러내주고 있었는데요. 계속 밖에서 들었어. 지은호가 얼굴을 붉히며 물었습니다. 응. 일부러 들었다. 이지혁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둘이나 모르는 사이에 꽤 오래 친구였더라. 이제 알았네. 나만 모르는 세계가 하나 있었구나. 대놓고 질투 섞인 말투였지만 끝은 일부러 가볍게 흘려보냈습니다. 근데 미안한데 지금은 내가 질투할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현실 얘기부터 해야겠다. 한우진 씨. 우진이 조금 긴장한 얼굴로 지혁을 봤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서 있다가 그냥 목숨 끊으면 지은호가 평생 죄책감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질문이 오두막 안에 묵직하게 떨어졌습니다. 우진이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아니지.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이미 답이 다 들어있었습니다. 그럼 선택지는 하나뿐이네. 일단 살아나가는 거. 여기서. 이지혁이 다가와 바닥에 떨어진 로프를 발로 밀어냈습니다. 간이식을 하든 말든 고성희를 고발하든 말든 박진석 회장을 어떻게 하든 그건 다 나중 문제야. 지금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너 죽이겠다는 생각부터 당장 접는 거야. 우진이 작게 웃었습니다. 선배, 말 되게 직설적이다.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 한 가지 더. 지혁이 우진 앞으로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지금부터 이 사람, 지은호 앞에서 더 이상 혼자 멋있는 척 하지 마요. 혼자 책임지는 척도 하지 말고. 둘이 친구면 좋은 건 나누고 나쁜 것도 나눠야지. 혼자 끝까지 가져가려 하지 말고. 우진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응. 지은호가 그 모습을 보다가 한숨을 길게 내쉬고 말했습니다. 야, 한우진. 한 번만 더 이딴 짓 하면 나 진짜 가만 안 둔다. 다음엔 내가 널 끌고 산에서 굴릴 거니까 알아서 해. 어, 알았어. 우진이 그제야 예전처럼 대답했습니다.
의외로 그 반말 한마디에 세 사람 사이 공기가 조금은 풀리는 느낌이었는데요. 일단 내려가자. 여기 오래 서 있으면 진짜 셋 다 얼어 죽겠다. 이지혁이 말하자 우진이 비틀거리며 한 발 내디뎠습니다. 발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게 눈에 보였는데요. 자연스럽게 지은호가 한쪽 팔을 붙잡았습니다. 천천히 내려가. 넘어지면 나도 같이 구르면 안 되니까. 야, 나도 나름 남잔데. 남자고 뭐고 지금은 환자야. 우진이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문 밖 산길은 이미 어둑하게 젖어 있었고 눈이 얇게 깔려 있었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미끄럽고 경사가 심했는데 세 사람은 나란히 내려가면서도 각자 다른 생각에 빠져 있었는데요. 지혁은 뒤에서 둘을 보면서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친구라면서 왜 이렇게 서로한테 다 감추고 사냐, 진짜. 너희 둘은. 산을 거의 다 내려왔을 때쯤 마을 입구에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근처 여관 같은 거 있을 텐데 거기서 오늘은 자고 내일 움직이자. 지금 바로 병원 가면 둘 다 쓰러질 것 같은데. 지혁이 현실적인 얘기를 꺼냈습니다. 우진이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솔직히 지금 병원 침대 다시 보는 거 좀 무섭다. 그래서 그러지 말자고. 오늘은 일단 살아있는 것까지만 하자. 그 정도면 오늘은 잘 버틴 거야. 지은호 말에 우진이랑 지혁 둘 다 작게 웃었습니다. 그 시각 서울에서는 정순이가 식당 뒷문 앞에서 담배도 못 피우면서 손만 부들부들 떨고 있었는데요. 아, 내가 이놈의 년을 그냥. 자기 딸 욕인지 자기 자신 욕인지도 모를 말을 중얼거리면서 휴대폰 화면을 수십 번 들여다봤습니다. 전화를 걸었다가 또 끊고 메시지를 쓰다가 지우기를 반복했는데요. 우리 은호, 어디서 또 무슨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 걱정이 목구멍에 걸려서 물도 잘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한편 이 지역 집에서는 김다정이 저녁 뉴스를 보다가 티비를 껐습니다. 요즘 저 재벌가 간 이식 사건 나오는 거 자꾸 마음 쓰여서 못 보겠네. 이상철이 한숨을 쉬면서 말했습니다. 당연히 마음 쓰이지. 사람 목숨이 달린 건데. 그래도 내가 만약 부모라면 내 자식 몸 상하게 하면서 남을 살리라고는 못하겠다. 당신은 늘 그렇게 단단해서 문제야. 애들이 뭘 겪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김다정이 투덜거리면서도 머릿속 어딘가에서 혹시 우리 혁이가 하는 불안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부모감이라는 게 구체적인 정보를 몰라도 이상하게 상황을 끌어당기는 데가 있거든요. 다시 산골 여관. 세 사람이 간신히 방을 잡고 올라와 앉았습니다. 작은 방 하나에 난로 소리만 따뜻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옆방 쓸게. 이지혁이 말하자 지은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배, 잠깐만. 응. 오늘은 같은 데 있어줘. 옆방이라도. 그냥 같은 건물 안에 있다는 생각만 들어도 좀 나을 것 같아서. 지혁이 잠시 멈칫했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 복도 끝방 쓸게. 문 잠가놓고 자. 무서우면 두드려. 응. 선배도 오늘 고생했어. 내일 후회할 말만 안 했으면 오늘은 괜찮아. 그렇게 말하고 지혁이 방을 나가자 아내는 우진과 지은호 둘만 남았습니다. 공기가 다시 어색해졌는데요. 침묵을 깨고 지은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야, 한우진. 왜? 처음 병원에서 나봤을 때 딱 알아봤냐? 내가 그 보육원 애였다는 거. 우진이 이불 끝을 만지작거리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느낌이었어. 얼굴이 너무 닮았더라. 누구랑? 말 안 해도 알면서. 둘 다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고성이라는 이름 하나가 공기 사이에 묵직하게 떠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확신이 생기더라. 웃는 버릇이랑 화났을 때 귀 뒤에 머리 넘기는 습관이랑 상처 생기면 절대 티 안 내려고 하는 것도 내가 상상했던 그 애랑 너무 똑같아서. 상상은 또 얼마나 했길래. 많이. 우진이 짧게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너 버린 날부터, 그 보육원 앞에 두고 돌아선 그날부터 난 계속 상상했거든. 그 애가 어디서 어떻게 크고 있을지, 혹시 진짜 계획에 없던 아이처럼 사라졌을지, 아니면 누가 데려가서 잘 살고 있을지. 지은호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럼 왜 말 안 했냐고. 나한테. 처음엔 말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고, 나중에는 말하는 게 더 폭력 같았어. 이미 잘 살고 있는 사람한테 갑자기 나타나서 야, 사실 너 이런 애야라고 들이밀면 그게 무슨 짓이냐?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어. 응. 너 보면 그냥 부럽더라. 부모님도 계시고 동생도 있고 집에 불 켜진 데 들어갈 사람이 있고 나 같은 놈이 중간에 끼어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더 컸어. 그럼 나도 말해줄까? 지은호가 조용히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나도 늘 선택당한 애였어. 보육원에서 선택받아 나온 애. 엄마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내 마음 안에는 늘 버려진 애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거든. 그게 없어지질 않더라. 우진이 그 말을 듣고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래서 더 말 못했어. 내가 입 열면 너 인생에 또 버려진이라는 단어 하나 더 얻는 것 같아서. 야, 근데 지금 이렇게 된 거 보면 알지. 진짜 잔인한 건 나중에 알게 되는 거야. 이미 늦은 다음에. 둘 사이에 다시 조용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말인데. 지은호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이제부터라도 같이 좀 비겁해지자. 비겁해지자고. 응. 혼자 멋있는 척 말고. 혼자 책임지는 척도 말고. 같이 더럽게 버텨보자고. 엄마도 고성이도 재벌가도 간 이식도 다 뒤로 미루고 일단 우리부터 살자고. 우진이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나 진짜로 한 번만 더 욕심 부려도 돼. 뭐? 살고 싶다는 말. 지은호가 그제야 미소 비슷한 걸 지었습니다. 눈 주변이 다 부어 있었지만 그래도 분명 웃음이었어요. 야, 그 말하려고 여기까지 끌려 내려온 거 아니었냐? 살고 싶다, 은호야. 우진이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됐어. 나도 솔직히 말하면 내가 살아있어줬으면 좋겠다. 오빠로든 친구로든 뭐든. 그 말에 우진 눈에서 눈물이 또 한 번 떨어졌습니다. 이번엔 숨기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날 밤 여관의 얇은 벽 사이로 들려오는 난로 소리랑 바람 소리 속에서 각자 다른 방에 누워있는 세 사람은 각자의 결심을 하나씩 품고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내일이 되면 엄마한테 모든 걸 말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더 이상 숨기고 버티는 것만으로는 이 싸움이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우진은 병원으로 돌아갈 준비를 아주 조금씩 머릿속에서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도 무섭고 아직도 죄책감이 가득했지만 그 모든 걸 안고도 한 번쯤은 살아보겠다는 마음이 아주 작게 싹트고 있었고요. 이지혁은 옆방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네. 고성이, 박진석, 재벌가, 간 이식 다 끌어와야겠다. 이 싸움 끝까지 가보자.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도 생각했어요. 지은호, 넌 언제까지 나를 그냥 선배라고만 부를 거냐? 그 질문은 아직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언젠가 터져나올 날을 기다리면서 조용히 가슴 한쪽에 쌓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이 세 사람이 각자의 결심을 안고 서울로 돌아가는 순간부터 화려한 날들의 전장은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누가 누구를 살리기 위해 무엇을 포기할지, 누가 누구를 지키기 위해 어디까지 무너질지 그 답은 아직 아무도 모르고 있었지만요.